오늘은 유로트럭에서 유용한 모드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. 모드 링크는 설명란에 적어두었습니다. 첫 번째 티맵 모드입니다. 이 모드는 실제 운전하는 것처럼 내비를 설정하고 가면 티맵 음성이 나옵니다. 두 번째는 트래픽 차량들을 실제처럼 만들어주는 모드입니다. 세 번째는 비 오는 효과를 실제처럼 만들어주는 모드입니다. 네 번째는 시동을 켰을 때 핸들이 자동으로 내려오고 시동을 끄면 자동으로 핸들이 올라가는 모드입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모드는 실제 타이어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모드입니다. 이 모드를 추가하면 트럭을 튜닝할 때 실제로 존재하는 타이어들을 쓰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모드 중에도 추천하고 싶으신 모드가 있으시면 댓글에 적어주세요. 그럼 여러 모드들을 잘 사용하여서 재밌는 게임 하시길 바랍니다.